네, 안녕하세요. 오늘 부동산 설명남TV가 소개드릴 내용은 세종에서 이번에 분양한 로또 분양이라고 하는 이 도램마을 중흥S클래스 그린카운티의 청약 경쟁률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네, 청약 관련된 내용을 확인할 수 있는 곳은 한국부동산원에서 운영하는 청약홈 홈페이지입니다. 네, 홈페이지 주소 applyhome.co.kr 위에 기재해 두었고요. 이곳에서 할 수 있는 내용은 청약 신청, 당첨 조회, 자격 확인, 모집 공고단지 청약 연습, 모의 청약, 청약 일정 및 통계, 우리가 오늘 확인할 란이고요. 청약 관련된 궁금증은 1644-7445로 문의하시면 중요한 거, 법적 효력은 없습니다. 단순 참고 자료라도 상담을 받으실 수 있다는 거, 요 내용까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청약 일정 및 통계, 분양정보 경쟁률, 아파트 란에 들어가시면 이렇게 리스트가 나오는데요. 오늘 우리가 확인할 내용은 세종에서 국민, 공공분양이죠. 공공분양으로 분양한 도램마을 13단지 중흥S클래스 그린카운티의 1, 2순위 경쟁률에 대해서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네, 예상한 결과이긴 해요. 하지만 예상보다 더 높은 결과가 나왔다. 이미 다양한 뉴스를 통해 로또 분양에 엄청난 경쟁률이 나왔다라는 부분이 나왔는데, 한번 수치를 살펴보면은 세종당해에서 10,547건, 세종시예요. 그리고 전국 단위로 59,680건이 들어와서 총 70,277건이라는 놀라운 접수 건수, 이렇게 나왔습니다. 해당 지역 경쟁률과 기타 지역 경쟁률이 다르게 나오는 이유는 여기가 세종이 50%, 즉 10세대 먼저 공급이었고요. 나머지 10세대와 이 떨어진 사람들까지 합친 경쟁률이기 때문에 이렇게 나온 거고요. 총 공급 세대수 20세대에 70,277건 접수돼서 3511.35대 1이라는 역대급 경쟁률을 보여주었습니다. 일단 역대급 경쟁률이 나온 이유는 일단 공급 세대수가 작았기 때문이다. 이거는 기본적인 1번 이유고요. 분양가가 1억 4,300대의 말도 안 되는 로또 분양이었다는 거. 이러한 이유가 있습니다. 즉 아직 부동산 매수 심리는 죽지 않았다.
살아있다. 예, 살아있다. 살아있다라는 부분을 확인할 수 있었고요. 뭐 요새 뉴스에 청약 관련돼서 미분양도 심하다 뭐 이러는데 옥석 가리기가 더더욱 심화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접수 건수는 역대급은 아니지만 예전에 24만 건 접수된 건이 있었어요. 역대급은 아니지만 평균 경쟁률은 최고다. 뭐 공급 세수가 작기 때문에 그러한 이유가 있다. 로또 분양 확실하고요. 예, 여기 당첨되시는 분들 예상 이 정도면 지금 이게 청약 횟수와 납입 금액으로 예, 당첨자를 선별하는데 이 정도 경쟁률이 나올 정도면 아마도 2,400만 원은 좋게 전국 단위에서 넘길 것 같다. 점수로 얘기하면은 거의 70점대 이상의 커트라인이 나올 것 같다라는 얘기까지 드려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눌러주시면 또 다른 새로운 컨텐츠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러한 청약 경쟁률 방송을 보시고 지역마다 이러한 청약 트렌드를 잘 판단하셔서 차후 또 분양하는 현장들의 전략적인 청약으로 좋은 결과 있으시기를 저도 같이 기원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문의사항 댓글 남겨주시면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방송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